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 꽃동산 다육 편이에요. 오늘 꽃동산 다육에 와서 제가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 첫 번째로 얘 너무 예쁜 멀로 군생이에요. 세상에나 요 멀로 군생이 너무 예뻐 갖고 제가 얘는 꼭 첫 번째 영상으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했어요. 요 멀로 군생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요 멀로 군생이 가격이 10,000원이에요. 너무 좋은 거고요. 보면 두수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아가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요즘 멀로 군생에 꽂혀갖고 엑스플랜트에서도 막 사고 이랬었는데, 보면은 요 아이들 적신 군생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멀로가 이렇게 군생이 되기 위해서는 적신 군생이어야만 군생이 나오는 거고요. 대박인 거는 여기에 철화도 있어요. 멀로 철화 보면은 요렇게 철화가 있고, 여기 앞에 이렇게 예쁜 쌩얼이 딱 붙어 있어요. 이런 아가들이 지금 한 두세 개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또 철화로만 달라고 하는데, 철화로 엮인 아가는 지금 두세 개밖에 없는데, 맨 먼저 전화하시는 분한테 차례가 갈 거예요. 조금 늦으면 철화는 없고요. 그래도 하나같이 너무 예뻐요. 왜냐면 이렇게 군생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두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사두 군생이고, 보면 작아야 삼두 군생인 것 같아요. 거의 다 사두 군생 이상 되는 것 같, 아, 삼두 군생이라고, 삼두 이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면은 이런 아이도 하나, 둘, 셋, 넷 되어 있고요. 너무 이쁘죠? 하나같이. 여기는 철화가 풀린 듯한 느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앞에 커다랗게 쌩얼 있고요. 너무 이뻐요. 요 아이들이 지금 8cm 풀분인 것 같거든요. 9cm인가? 아, 9cm 풀분인데 9cm 풀분에 꽉 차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수형이 예뻐요. 요 멀로도 군생인데 일자로 되어 있으면 별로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하고 있어서 아이들 수형도 굉장히 예쁜, 여기에도 멀로 철화가 하나 더 있어서 얘도 한번 꺼내 볼게요. 이렇게 예쁜 멀로 철화가 있어요. 얘는 이렇게 쌩얼이 두 개 붙어 있고 철화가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요거 지금 탐내고 있는데 제가 놓고 갈게요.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양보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 멀로 철화 첫 번째로 10,000원으로 보여드렸어요. 요 아이 레디쉬예요. 제가 여기 와서 깜짝 놀란 게, 멀로 보고도 깜짝 놀랐지만 요 레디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요 레디쉬 창이 조금만 사이즈 좋으면 가을에도 초여름, 가을, 초여름에 제 기억엔 5만원씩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멋있는 레디쉬가 가격이 15,000원인 거예요. 이번에 사장님이 가격 좋게 데려왔다고 하는 거고요. 요 아이 9cm 풀분인데 살짝 넘치죠. 보면은 거의 다 9cm, 9에서 10cm 정도 할 것 같은데 사이즈 대비 너무 예쁜 레디쉬 가격 15,000원이에요. 요 아이 레디쉬는 요 손톱이 굉장히 멋있고요. 엽성에 살짝 새엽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런 아가들이 레디시예요. 레디시의 매력은 손톱이거든요. 제가 하나 뽑았다가 넣다가 손톱 다칠까봐 바닥에다 내려놨는데요. 레디시 손톱이 요래요. 굉장히 멋있죠. 이렇게 멋있고, 제가 초가을 요때만 봤었는데 그때는 이런 뒤에 잎장이 이렇게 물이 안 들었었는데 오늘 보니까 레디시도 뒤에 잎장부터 이렇게 붉게 물이 들면서 손톱도 새카매졌네요. 이렇게 멋있는 레디시가 15,000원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본 것 중에 레디시 가격 최저가 15,000원인 거고요. 레디시를 평소에 키워보고 싶었던 분은 이번 기회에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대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멋있는 레디시가, 요런 아이는 사이즈가 한 11, 2cm 정도 할 것 같아요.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사이즈 좋고 예쁜 아가가 먼저 가요. 이렇게 손톱 멋있는 레디시 가격 너무 좋죠? 아가 15,000원 레디시였어요. 다음은 스킬라예요. 요 스킬라 제가 여기 와서 보기는 처음 보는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닮은 듯한 그런 엽성을 하고 있는데요. 요 스킬라가 색감이 너무 예뻐요. 지금 핑크색에서 붉은색 중간쯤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엽성이 통통하고 너무 사랑스럽게 생겼네요. 하나만 꺼내기 쉬운 가에서 하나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엽성 통통하고요. 지금 얘는 7.5cm 풀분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고 색감도 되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죠. 요 아가 스킬라 가격 7,000원인 거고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항공샷도 보여드리고요. 요런 아가는 좀 변이가 오는 것 같아요. 요런 변이 오는 잎장도 있고요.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스킬라 가격 7,000원이에요. 아이 조이스 툴러커 금이에요. 이 아이 정말 꾸준한 인기가 있어서 계속 들어오고 있는 조이스 툴러커 금이에요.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핑크색이랑 녹색이랑 노란색이랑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조이스 툴러커 금. 이 아이 자구도 엄청 잘 내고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아마 한몸 군생일 거예요. 사장님, 얘 한몸 군생이죠?
네.
한몸 군생 조이스 툴러커 금인 거고요. 이 아이들 뭐라고 할까요? 꼬집기를 해준 듯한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나온 것 같고요. 요 잎장 보세요. 너무 <laughs> 귀엽죠? 이렇게 예쁜 조이스 툴러커 금, 요 아이들 9cm 풀분에 있고요. 가격 6,000원이에요. 아주 조그만 것도 가격이 좀 있는데 요 아이는 밥도 많고 예쁘죠? 조이스 툴러커 금 6,000원이었어요.
다음은 레몬트리예요. 이 아이 이름이 레몬트리라서 제가 레몬로즈랑 잠깐 헷갈렸었는데 보니까 색감이 이렇게 상큼한 색감이에요. 레몬로즈도 이렇게 물이 드는데 얘도 레몬로즈, 레몬트리 이 아이들 사촌지간인 것 같죠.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레몬 빛감인데 가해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살짝 물이 들어서 훨씬 더 상큼하고 예쁜 빛감이죠. 완전 초록이랑 완전 빨간 거보다는 이렇게 살짝 살짝 이런 레몬 빛감으로 같이 물이 들어있는 아가들도 굉장히 예쁘네요. 이 아이 지금 9cm 풀분인데 9cm가 넘쳐갖고 이런 아이들은 한 11, 2cm 정도 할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복숭아빛으로 물이 들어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레몬트리는 가격이 8,000원이에요. 되게 예쁘네요. 색감 보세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사이즈 풀분을 전부 다 넘쳐갖고 이렇게 사이즈가 진짜 좋아요. 9cm 풀분을 넘쳐갖고 이 아이들 빨리 조금 사이즈에 맞는 화분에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빛감이에요. 전부 다 복숭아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레몬트리 가격 8,000원이었어요. 다음은 아마빌레예요. 요 아마빌레 요런 아가들이 예전에 전부 다 종자포트에 조그맣게 있었는데 요즘은 사이즈가 좀 커다란 아가들이 나오네요. 그런데 가격은 진짜 좋아요. 조그만 종자포트에 있어도 가격이 있었는데 요 아이 9cm 풀분에 있고 무거갖고 아가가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예쁘고 단단하게 굳혀져 있죠. 이렇게 굳혀져 있는데 이 아이 가격도 좋은 것 같아요. 6,000원이에요. 조그만 종자포트도 가격이 있는데 이렇게 9cm 풀분에 있고 굳혀져 갖고 아마빌레 색감이 이런 빛감이 나오는 거를 몰랐어요. 제가 깜놀해 갖고 아마빌레가 굳혀지면 이런 색감이 되나요? 제가 알기로는 뽀얀 백분에 핑크 입술이었었는데 이렇게 놀놀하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갖고 와가지고 한참 들여다봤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사이즈 좋고 가격 좋은 아마빌레 가격 6,000원이었어요. 예쁘네. 이렇게 핑크색으로 완전 복숭아빛으로 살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마빌레. 사랑스러운 색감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마빌레였어요. 이 아이 보세요. 매직잼 골드예요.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골드예요, 골드. 매직잼 골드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물이 들어서 매직잼 골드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아이 지금 13cm 풀분에 있어요. 13cm 풀분에 꽉 차 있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진짜 너무 예뻐갖고 화사하죠? 이 아가들 매직잼 골드 12,000원이에요. 하나같이 너무 예쁜 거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밥 풍성하게 있죠? 이렇게 예쁜 매직잼 골드 한번 군생인 거고요. 사이즈는 13cm 풀분이고 가격 12,000원이에요.
요 아이들이 지금 우에가 노란데 요 아이들이 좀 더 묵으면 가에는 빨개지고 가운데만 노랗게 되면 진짜 예쁜 게 요 매직잼 골드예요. 이렇게 예쁜 매직잼 골드, 저도 요 매직잼 골드를 좋아해서 여러 포트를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는 꼭 한 번씩 키워보세요. 너무 예쁜 매직잼 골드 가격 12,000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러블리 베어예요. 너무 사랑스러운 러블리 베어. 이 아이 7.5cm 풀분에 있고요. 너무 예쁘죠? 이 아가들 지금 쌍두도 몇 개 있고요. 거의 외두가 많은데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예쁜 아이가 먼저 가겠죠? 요 사랑스러운 러블리 베어 보세요. 색감 너무 귀엽죠? 이렇게 예쁜 러블리 베어 가격은 7,000원이에요. 7.5cm 풀분에 있고요. 얘도 뽀얀 백분에 깨멍이 들고 있어요. 피멍 깨멍이 들고 있는 요 러블리 베어, 상큼하죠? 완전 러블리해요. 요 러블리한 러블리 베어 가격 7.5cm고 가격은 7,000원이었어요. 이번에는 스타마크예요. 요 스타마크가 소형 풀분에 있어도 가격이 있었거든요. 조그만 종자포트에 있어도 가격이 있었는데 요 스타마크가 지금 9cm 풀분에 있는데 가격이 8,000원이에요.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좋은 요 스타마크 뽀얀 백분에 이렇게 색감이 핑크 보라색으로 물이 들고 있죠. 이런 아가들 가격도 좋고 사이즈도 좋아요. 종자포트 조그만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난 그거 너무 작아서 조금 큰 거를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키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스타마크 가격은 8,000원이에요. 색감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스타마크 가격은 8,000원이에요. 요 아이는 모베르 단디예요. 요 모베르 단디는 지금 7.5cm 사각 풀분에 있는데 요 7.5cm 사각 풀분에 꽉 찼어요. 꽉 차가지고 이렇게 촘촘하게 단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가가 하엽도 많은 게 요 하엽 제거해주면 뽀얀 목대가 나올 것 같죠? 완전 잎장 짤뚱하고 촘촘하고 이렇게 뽀얀 백분이 있어요. 뽀얀 백분이 있고 가해가 살짝살짝 보랏빛, 붉은 보랏빛으로 물이 들고 있는 요 모베르 단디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잎장이 촘촘해 갖고 단단할까요? 이렇게 예쁜 모베르 단디, 이렇게 보세요. 색감 예쁘게 물이 들고 있죠? 뽀얀 백분, 제가 좋아하는 뽀얀 백분과 검붉은 색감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모베르 단디는 가격 10,000원이었어요.
지금부터는 쪼꼬미 아가들 인기 있어서, 꾸준한 인기 있어서 계속 들어오고 있는 아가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트럼소예요. 요 트럼소 핑크핑크 해갖고 요 뽀얀 백분에 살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트럼소 6cm 소형 풀분이고요. 가격 너무 착한 요 트럼소 5,000원이에요. 요 아가들 인기 있어서 완판되고 다시 들어온 트럼소예요. 이렇게 예쁜 하나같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완전 통통해갖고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예쁜 6cm 풀분 트럼소예요. 너무 통통한 세상에. 제가 본 트럼소 중에 여기 트럼소가 가장 통통하고 예쁜 것 같아요. 여기저기에서 트럼소를 많이 봤는데 여기 아가 엄청 통통해요. 통통하고 사랑스러운 요 트럼소. 요 트럼소가 진짜 묵으면 가운데가 자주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이렇게 예쁜 트럼소 5,000원이었어요. 다음은 불카누스예요. 대박. 요 아이 지난번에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더 빨개졌어요. 이렇게 새빨갛게 뒤에 잎장부터 빨개지면서 세로로 줄이 있어서 이렇게 멋있어요. 잎장도 새엽이면서 환엽인 느낌? 이게 말이 되나? <laughs> 새엽이면서 환엽인 듯한 이런 불카누스, 이름도 너무 잘 지었죠. 새빨개 갖고 꼭 불타는 듯한 이런 느낌. 요 아이 불카누스인 거고요. 가격 8,000원인데 이렇게 예뻐요. 뒤에 잎장 보세요. 완전 새빨갛죠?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 얘 6cm 풀분인데 지금 풀분을 꽉 차고 넘쳐서 거의 다 7, 8, 7cm는 할 것 같아요. 7cm 정도는 할 것 같은 요 불카누스 하나같이 이렇게 새빨갛게 물이 들고요. 피멍 깨멍이 들어갖고 너무 예뻐요. 요 불카누스 가격 8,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빨간 건 빨강대로 예쁘고 핑크는 핑크대로 예쁘고 안 예쁜 아이가 없네요. 불카누스였어요. 요 아이는 헤르비온이에요. 너무 예쁜 헤르비온. 아우 세상에 색감 보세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헤르비온은 요 아이도 소형 풀분이에요. 가격 8,000원이에요. 8,000원인데 이렇게 가운데 붉게 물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 헤르비온. 너무 사랑스러워요. 제가 이렇게 가까이 대면 요 아이들이 사이즈가 좀 커 보이잖아요. 이렇게 멀리 대면 제 손이랑 비교가 되죠? 사이즈 크지 않아요. 6cm 소형 풀분에 있고요. 하나같이 색감 핑크 보라색으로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이런 아가들 헤르비온 가격은 8,000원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쪼꼬미 풀분 아가들은 미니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세요. 미니분에 분갈이를 해줘야 이렇게 어여쁜 빛감이 오랫동안 유지돼요. 이미 이 아이들은 단단하게 굳혀져 있기 때문에 작은 미니분에서 키워주세요. 어여쁜 헤르비온이었어요.
아이는 그린보이예요. 요 그린보이 이렇게 통통해요. 이렇게 통통한 그린보이 보세요. 통통하고 잎장 짤뚱해서 완전 굳혀졌어요. 요 소형 풀분에서 짤뚱하게 굳혀진 요 그린보이, 요 아이는 가격 6,000원이에요. 6cm 풀분에 있고 가격 6,000원인 거고요. 하나같이 전부 다 짤뚱해 갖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굳혀져서 나오는지 신기하죠. 이렇게 소형 풀분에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그린보이. 얘 왜 그린보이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데 레드보이라고 <laughs> 해도 될 것 같은 요 아가 그린보이 6,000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레드탄이에요. 요즘 레드탄이 정말 인기 폭발이죠. 이렇게 예쁜 레드탄 엽성 보세요. 환엽으로 되어 있어 엽성을 옆에서 보면 이렇게 통통한 입장을 하고 있어요. 위에서 보면 완전 환엽이고 옆에서 보면 통통하고 요 색감도 붉어갖고 예쁘고 완전 인기 폭발하고 있는 요 레드탄 가격 10,000원이에요. 요 아이 들어오면 들어올 때마다 엄청 잘 나가는 요 레드탄 6cm 풀분이고요. 사이즈는 한 5cm 정도 할 것 같아요. 5cm 정도 하는 요 아이 너무 귀티나게 생겼죠? 완전 귀티 잘잘 흐르는 요 레드탄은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아, 대박. 너무 예쁘죠? 레드탄이었어요. 요 아이 블랙탄이에요. 좀 전에 레드탄 있었잖아요. 요 아이는 블랙탄이에요. 요 레드탄과 블랙탄을 나란히 놓고 키우면, 한 세트로 키우면 진짜 예쁘겠죠. 똑같은 화분에 요 블랙탄, 레드탄을 하나씩 분갈이해서 나란히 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쁜 아가예요. 요 흑장미 뭐 그런 것처럼 요 아이도 살짝살짝 그 뭐라고 할까요? 잎장에 변이가 와서 금줄이 있는 아가들도 있어요. 이렇게 잘 보면 이런 아가들이 검붉게 물드는 아가들이 금기가 잘 생기는데, 이 아이도 보면 이렇게 금줄이 있죠? 이 아이도 있고 <laughs> 요 레드, 아니야 뭐죠? 블랙탄. 아우, 잠깐 헷갈리네요. 이렇게 새까맣게 물이 들어서 이름이 블랙탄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가격도 착하네요. 가격 7,000원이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 이렇게 예쁜 블랙탄 7,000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초코파이예요. 요 초코파이도 완판돼서 또 다시 들어왔다는 요 초코파이 보세요. 이렇게 손톱 너무 예쁘죠? 손톱 너무 예쁘고 요 6cm 풀분에 꽉 차 있어요. 이렇게 완전 매력적인 손톱과 색감을 하고 있고 귀여운 완전 정감 가는 이름을 하고 있죠. 요 초코파이 가격은 8,000원이에요.
이렇게 예뻐요. 보면은 진짜 하나같이 포트가 터질 듯한 엽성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사랑스러운 요 초코파이 가격 8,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통통해갖고 완전히 포트가 터질 것 같아요. 빨랑빨랑 <laughs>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 초코파이였어요. 요 아이는 세이렌이에요. 요 세이렌 색감 너무 예쁘고 피멍 깨멍 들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세이렌 오늘 특별 할인해서 사장님이 8,000원에 해주신다고 해요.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쁜 세이렌 보세요. 와, 세상에. 요 아이는 영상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6cm 소형 풀분에 있고요. 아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10,000원에 팔던 아가 오늘 특별 할인해서 8,000원. 이렇게 예쁜 아가예요. 완전 피멍 깨멍이 들고 있어요. 너무너무 와, 대박. 이렇게 예뻐요. 이런 빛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 세이렌 가격 8,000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칼리스타예요. 칼리스타. 이 아이 칼리스타 이렇게 대박이에요. 이 칼리스타는 완전 손톱이 이 엽성이 완전 뾰족해 갖고 장난 아니죠? 이렇게 멋있는 칼리스타 가격 7,000원인 거고요. 하나같이 새빨갛게 물이 들고 있네요. 너무 멋있어요. 엽성 뾰족뾰족해서 너무 예쁘고 가운데 녹빛도 이 붉은색이랑 너무 조화롭게 잘 어울리죠? 요 칼리스타도 품절돼서 새로 들어온 아가예요. 요 칼리스타도 품절돼서 새로 들어왔는데 이렇게 예쁘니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칼리스타 가격도 착해요. 가격 7,000원이에요. 요 아이는 아담이에요. 한동안 엄청 인기 있었던 요 아담, 제가 키핑장에서 얼마 전에 분갈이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 아가가 자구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요 뒤쪽에도 자구가 나오고 있고 분갈이 할 때 엉덩이 밑에도 자구가 나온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 얘가 자구가 막 자라고 있는 거 있죠. 한겨울에 분갈이를 해서 자구가 도태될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저희 키핑장의 아가도 자구가 이만큼 자랐는데 여기도 자구가 앞뒤로 이렇게 자구가 달려서 자라고 있어요. 요 아담 색감 너무 예쁜데 요 아가 지금 가격이 초창기에 나왔을 때보다 많이 좋아졌죠. 2만원씩 하던 아가 지금은 개당 15,000원인 거고요. 자구도 이렇게 잘 달아요. 자구 잘 다는 요 아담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예쁜 아담이에요. 하나같이 자구가 다 달려 있어요. 보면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있고 뒤쪽에도 있을 거예요. 자구 안 다른 아가가 없어요. 이렇게 자구가, 요 아이도 옆에 이렇게 자구가 있죠. 요 아이도 이 아이도 옆에 이렇게 자구가 다 달고 있어요. 자구 다 달고 있는 요 아담 가격 많이 좋아졌죠? 한 포트에 15,000원이에요. 오늘 영상 마지막은 오렌지 샤벳이에요. 요 오렌지 샤벳이 제가 일주일 만에 왔는데 더 예뻐졌어요. 더 이렇게 오렌지 빛감으로 더 예뻐지고 있는 요 오렌지 샤벳은 6cm 풀분에 있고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너무 사랑스러운 요 오렌지 샤벳 하나같이 너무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오렌지 샤벳 가격도 좋죠. 요 아가들 6,000원이에요. 대박 대박. 누굴 먼저 꺼내줘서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도 인기 있어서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어느 아가는 사각 풀분에 있고 어느 아가는 이렇게 원형 풀분에 있네요. 이렇게 예쁜 오렌지 샤벳, 이름도 너무 상큼하죠? 요 아가 가격 6,000원이에요. 오늘 클로징 멘트는 <laughs> 첫 번째 시작했던 요 멀로 군생에서 해요. 이렇게 예쁜 멀로 군생 보고만 있어도 흐뭇하네요. 오늘도 꽃동산 다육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